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쭝교수입니다. 오늘 저랑 함께 보실 종목 바로 이렘 종목인데요. 자, 여러분 이번 주에는 특히 메타라든지 마이크로소프트 또 알파벳 등의 주요 빅테크의 실적 발표가 예정되어 있습니다. 뭐 국내에서는 지금 에스케이 하이닉스의 실적 발표가 될 텐데 이제 실적과 또 가이던스가 향후 방향성을 결정할 수 있을 겁니다. 또 최근에 국내 증시는 안전자산 선호 심리가 좀 강해지면서 이 차익 실현 매물을 적극적으로 출회하고 있는데요. 서두를 필요가 없다는 인식이 확산이 되면서 이 관망세 또한 짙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마 다른 어떤 때보다도 이 펀더멘털의 중요성이 더욱더 커질 한 주라 보면 되는데요. 네, 여러분 오늘도 화이팅입니다. 자, 지금 보시는 것처럼 여러분 이렘 종목 내가 최소 한 주라도 갖고 있어 하시는 분들 제 영상 놓치지 마시고 끝까지 한번 집중하셔서 여러분들의 투자에 도움되는 전략 한번 세워보시고 사월 가기 전에 특별한 또 빅 이벤트와 함께 선물 준비했으니까 영상 끝에 꼭 확인해 보시길 바랄게요. 자, 지금 보시는 이렘의 주가 흐름 한번 크게 고점 찍고 난 이후에 쭉 하방으로 내려왔단 말이죠. 이렇게요. 결국 이렇게 떨어진가 싶더니 바로 오늘 갭하락하면서 자, 최저점 찍었습니다. 마이너스 이십일 퍼센트나 크게 급락한 가운데 시간에서도 많이 빠졌죠. 지금 천팔백 원으로 최종 마무리 됐는데요. 자, 여러분 이렘이라는 종목 자체가 지금 기존 사명도 변경했어요. 코센이라는 종목이었는데 여러분 아실 겁니다. 자, 그런데 올해 삼월 이십팔일 날 이렘으로 상호 변경을 한 거죠. 그리고 지금 구코센의 주가가 최근에 발표된 유상증자 이 계획 때문에 이 년 만에 이렇게 최저가까지도 기록하게 됐는데요. 그러니까 많은 분들이 지금 깜짝 놀라셔서 이렇게 주가 빠지는 것도 빠지는 거지만 너무나 많이 빠지다 보니까 당황하시고 또 많은 질문 주셔서 영상 준비를 했는데요. 예, 잠시 한번 공시를 보시게 되면 자, 이렘 구코센입니다. 자, 지금 주요사항 보고서 거래소 신고 의무사항이 바로 사월 십구일자로 되어 있죠. 자, 유상증자 결정 어떤 내용이었는지 좀 보시게 되면 금액 기준으로 볼 때는 약 이백사십억 정도, 이날 기준 이렘의 시가총액이 약 한 오백칠십일억을 감안을 한다면 절반에 가까운 규모죠. 이렘이 특히 뭐 시설자금이라든지 또 운영자금, 채무상환, 뭐 기타 자금 이런 조달을 위해서 한 이백사십팔억 정도의 규모의 주주 배정 후에 이렇게 실권주 일반 공모 방식으로 결정한 겁니다. 특히 신주 발행가격이 현 주가 수준에 크게 미치지 못할 뿐만 아니라 지금 전환사채, 전환 가격도 크게 하향될 것으로 좀 보여지기 때문인데, 또한 코스틸 등의 최대 주주 참여율도 삼십 퍼센트 정도에 불과하기 때문에 향후에 이 지배 구조와 관련한 바로 경영권 분쟁 리스크도 우려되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이번에 주주 배정 유증 자체가 이렇게 유상증자로 발행된 신주 자체가 지금 천오백오십만 주. 자, 그리고 지금 신주 예정 발행가액이 주당 천오백구십팔 원입니다. 특히 신주 배정 기준일이 오는 유월 사일로 잡혀 있고요. 일 주당 신주 배정 주식수는 다 영 점 사구사일 사팔오오 주 정도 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리고 구주주 청약일 자체가 지금 칠월 구일, 시작일 종료일이 칠월 십일로 잡혀 있죠. 그리고 신주 상장 예정일이 칠월 삼십일일로 잡혀 있습니다. 이렇게요. 자, 이 정도 여러분 보시면 되는데 이런, 이런 공식이 일단 나와준 거죠. 자, 일단 시총 자체가 지금 워낙 작죠. 오백칠십억이고 저평가되어 있고 동전주다. 자, 이런 흐름 속에서 다시 한번 차트로 돌아와 볼게요. 자, 이렇게 결국에는 하한가까지 기록하게 됐는데 과연 그렇다면 지금 이 자리에서 내가 매도하는 게 맞는 것인지 이대로 한번 가져가 볼지 추가적으로 매수할지 정말 많은 고민 되실 겁니다. 특히 지금처럼 이렇게 쭉 하락 추세에서 오늘 급락 나온 시점에서 앞으로 이렘이 또 가지고 있는 다시 한번 시가총액을 뛰어넘을 수 있는 이슈가 나와줄 것인지 어떤지 빠르게 여러분 대응하시라고 제가 확실한 재료 하나 가지고 나왔는데요. 난 여지껏 이런 정보가 없다 보니까 그냥 홀딩만 하고 있었지 하신 분들이 계신다면 앞으로의 매수 매도 목표 적정권 제가 짚어드릴 테니까 여러분들은 흔들리지 마시고 제가 알려드린 방법 그대로만 따라서 움직이시면 되는 겁니다. 특히 정보 좀 확인을 해보시면 아시겠지만 다시 한번 반등할 수 있는 상승 재료이자 이 반등 모멘텀이니까 놓치지 마시고요. 확실하게 위기를 기회로 만들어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렘 정보는 무료 공일공 사구팔사 일칠일공 이 번호로 자, 종목명 보내시면 돼요. 이렘이라고. 그럼 이제 빠르게 여러분들 어떻게 대응해야 될지 앞으로의 대응 방법, 이제 본격적으로 주가는 더 흔들면서 올라갈 수 있어요. 이때 구간에서 이런 물량 뺏기건 더 이상 털리는 일이 없도록 충분히 여러분 소통하는 가운데 추가적인 피드백 받아보실 수 있도록 제가 도와드릴 겁니다. 아시겠죠? 너무 고민하지 마시고, 자, 이렘 정보는 어차피 무료입니다. 공일공 사구팔사 일칠일공으로 이렘이라고 두 글자 남겨주시면 되는 겁니다. 제가 여러분 선택과 이제는 정말 집중이 필요한 시기니까요. 놓치지 마시고요. 확실하게 정보 받아보시고 대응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여러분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이렘 주 코센입니다. 이백사십팔억 규모의 주주배정 유증 소식 때문에 크게 하한가 같다는 거죠. 자, 발행가액이 천오백구십팔 원입니다. 자, 주관사 인수 시에 실권주 매도 단가 더 낮아지는데 지금 전환사채 전환가의 하락, 특히 최대 주주 저주환 참여가 부담되고 있어요.
또한 이번 유증은요, 잔액 인수 방식으로 대표 주관사 한양증권, 또 인수사가 에스케이증권인데 최종 실권주를 인수하게 됩니다. 이 경우에는 실권주 인수 금액의 십오 퍼센트를 바로 추가 수수료로 지급하게 되는데요. 이를 고려해 본다면 대표 주관사 등의 실권주 매입 단가가 일반 청약자들보다도 십오 퍼센트 정도 낮은 것과 같은 결과가 발생해서 이 실권주 매도 단가가 신주 발행가액보다도 낮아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자, 이렇게 지금 이렘 유증 발표 후에 주가가 폭락하게 된 거고 이 년 만에 최저가까지 기록을 하게 됐는데요. 다만 지금 이렇게 저가 대량 유상증자의 가장 큰 혜택은 뭐다? 전환사채권자들에게 돌아간다는 거죠. 이제 주가 폭락으로 전환사채 전환가 하락으로 이들 전환 기능 물량이 자, 추가로 수백만 주가 늘어났죠. 이들은 공시, 공시로 보면 사실 대부분 다 개인들입니다. 사실 뭐 코스틸 모든 주주에게는 손실이 되는 이런 전환사채 전환가격 하락에 과연 이 코스틸 대주주와 이해관계 무관하게 이루어져 있을까요, 여러분? 그래서 여러분 이런 종목일수록 보다 정확한 뭐가 필요하다? 정보가 필요한 겁니다. 자, 그럼 이제 앞으로 또 어떤 이슈가 과연 남아있길래 다 미리 선 반영된 것인지 아직은 정확히 모르시잖아요. 안 그래도 좀 시장 환경이 여전히 불안정하다 보니까 지금처럼 주가가 또 하락하면 더 불안할 수가 있습니다. 마음도 흔들리고요. 도대체가 또 앞으로 나올 게 호재가 나올지 반대로 악재가 나올지 모르니까 지금 당장 여기서 팔아야 되는 것인지 더 사야 되는 것인지 판단이 안 되실 텐데요. 자, 그래서 정보가 좀 필요하신 분들 다시 한번 차트로 돌아와서 주가는 이렇게 한번 고점 찍고 난 후에 쭉 하방으로 내려왔다가 최저가까지 갔습니다. 과연 반등할 수 있을지 어떨지 미리미리 문자 주시는 분들 제가 피드백을 해드리면서 앞으로 어떻게 대응할지 세력들의 움직임 그리고 또 추가적으로 나올 수 있는 호재와 반대로 악재까지 동시에 다 공유해 드릴 겁니다. 여러분 그렇다면 이렇게 정보가 중요하냐? 이런 정보가 없다 생각해 보시면 이런 볼 게 그냥 뉴스 아니면 차트밖에 없어서 그래요. 근데 그러면 제가 아까도 말씀을 드렸지만 내가 주가만 보고 좀 불안해서 여기서 매도를 해버리면요, 얘는 그때 다시 한번 주가가 올라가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뭐 때문에? 새로운 이런 정보 때문에요. 특히 이렇게 호재감이 대기 중인 종목들은요, 돈도 계속적으로 들어올 뿐만 아니라 단기적으로 끝내지 않습니다. 혹시 다시 한번 늘 언제나 그랬나듯이 추세를 잡고 올라가는 경우도 많고요. 가장 중요한 건 뭐다? 이렇게 믿을 만한 정보가 있고 없고의 차이인데 지금 보시는 것처럼 믿을 만한 확실한 재료가 대기 중에 있으니까 너무 불안해하지 마시고요. 자, 이렘입니다. 정보는 어차피 무료 공일공 사구팔사 일칠일공으로요. 자, 이렘이라고만 두 글자 남겨두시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특히 여러분 제가 늘 강조드리잖아요. 지금의 주가로는 물론 중요하겠지만 앞으로 이 종목, 이 이렘 관련해서 주가를 띄울 수 있는 상승 재료, 즉 모멘텀이 남아있느냐 남아있지 않느냐, 이 정말 중요한 부분이었는데 지금 이렘 다시 한번 강력하게 주가를 끌어올릴 수 있는 재료가 현재 대기 중에 있으니까 너무 불안하지 마시고, 자, 이렘 정보는 무료입니다. 공일공 사구팔사 일칠일공으로 이렘이라고만 남겨놓으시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여러분 혹시라도 만약에 여러분 매도하고 나가셨는데 여기서 주가 이렇게 올라가 버리면 사실 그거만큼 정말 힘든 게 없잖아요. 그러니까 이 부분 꼭 다시 한번 생각해 보셨으면 좋겠고, 지금 이 정보 좀 빠르게 좀 받아보셔서 대응하시라고 예, 말씀드리는 부분입니다. 혹시 정보를 또 받고 난 이후에 추가적으로 궁금하신 거 있으시면요, 문자로 저한테 하나부터 열까지 궁금하신 내용 따로 남겨놓으세요. 저랑 함께 충분히 소통하면서 또 제가 또 답변도 드리고 도와드리면 되니까요. 아시겠죠? 자, 오늘 정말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한 거 다시 한번 기대하는 마음으로 성투 이어가셨으면 좋겠고요. 이제 사월 가기 전에 또 특별한 또 선물 하나 준비했으니까 이 선물 꼭 받아가세요. 그럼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제가 오늘 여러분에게 바로 돈이 되는 정보 하나 가지고 나왔어요. 이 사월이잖아요. 바로 봄맞이 빅 이벤트라 보시면 되는 거고, 대박 종목이면서 급등주입니다. 딱 한 개예요. 특히 이런 분들이 이 영상 보시게 되면 손절 없이 도움되는 정보인데요. 현재 마이너스 계좌로 힘들어 하시는 분들, 또 어떤 종목이건 간에 내가 사면 내려가고 또 내가 팔면 올라간다 하시는 분들, 더 이상의 뭐 일확천금보다는 이 손절 없이 수익을 좀 쌓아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 내지는 최소 원금 확보 그리고 계좌 회복에 좀 도움이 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이 모두 다 해당이 되는 겁니다. 여러분 특히 이 종목은 놓치면 절대로 후회되는 종목인데 바로 저점 공략주예요. 이미 바닥을 찍고 오르기 시작한 대장주라 보시면 되는 건데, 뭐 상승 재료 기본적으로 깔려 있고요. 여기에 대형 호재만 무려 네 개입니다. 주로 로봇이라든지 또 A, 또 이차전지, 반도체, 중국 자본까지 다 관련주로서 엮여 있고요. 이제 이게 사월달이다 보니 이 바닥권 상승 시그널 포착이 됐고요. 대시세 지금 분출 예정 중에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종목들은요, 최근에 바닥에서부터 오르면서 상승 랠리를 좀 이어가고 있는 추세를 보여주고 있거든요. 특히나 지금 이런 흐름은요, 바닥에서부터 충분히 다진 다음에 오름세를 보이면서 이렇게 우상향으로 꾸준하게 올라가는 패턴입니다. 이게 바로 최근에 급등주, 특히 대박 종목이라 보시면 되기 때문에요. 자, 실내로요, 지금 보시는 시노펙스도 그렇고 또 제주반도체도 그렇고 특징이 뭐냐면 바닥에서부터 다진 다음에 바로 오름세를 이렇게 보인다는 거죠. 특히 저점에서 매집하셨던 분들 계속적으로 상승하면서 진짜 빠르게 올라가는 가운데 고점에서부터 수익을 제대로 보셨잖아요. 제가 그래서 이렇게 제주 반도체처럼 미리 가져온 이유가 최저점에서 매수할수록 그 이후에 더 큰 수익을 주기 때문에 이번 기회 절대로 놓치지 마시라고 미리 좀 가져온 겁니다. 이 정도로 말씀을 드렸으면 여러분들 얼마나 또 크게 가는 그런 급등 종목인지 여러분 아시겠죠? 그리고 무엇보다 이 종목은요, 자, 유보율이 지금 사천 퍼센트라는 거죠.
보통 한 기업이 한 천 퍼센트 정도만 돼도 무상증자 한번 했을 때 정말 엄청난 슈팅 한번 나오는데 애초에 유보율이 이 정도면 어, 세력들 가만히 있질 않죠. 이미 세력들 바닥에서부터 매집을 완료한 상태입니다. 이 말은 뭐다? 백 퍼센트 상승 슈팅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는 거죠. 여러분, 굳이 세력들이요, 안 올라갈 종목에 들어갈 이유가 전혀 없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 종목을 좀 집중하실 필요가 있다라는 거고, 특히 소리 없이 조용히 털면서 꾸준하게 오르고 있다라는 거. 그래서 이것을 여러분 더 크게 오르기 전에 지금 좀 빨리 좀 사두셔야 된다고 말씀드리는 부분입니다. 제가 특히 여의도에서 개인적인 루트로 가져온 정보이기 때문에 이건 정말로 소수만 좀 알고 있거든요. 그리고 뭐 자본금도 그렇지만 자본 총계까지도 굉장히 좀 크기 때문에 한번 슈팅이 나올 때 제대로 크게 올라갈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요. 더구나 또 품절주죠. 물량도 거의 없고 애초에 주수가 많지 않다 보니까 나중에 뭐 기사 떠서 무증한다고 인수합병한다고 기사로 접하고 남이 이미 늦는다는 거죠, 여러분. 그래서 그때 가서 뒤늦게 높은 가격에 매수가를 걸어놔도 아무 소용이 없다는 거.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 위해서 미리 좀 가져온 겁니다. 앞으로 이 종목 정말 주식시장에서 한창 이슈되고 있을 때 여러분들은 좀 미리 가져오셨기 때문에 여유있게 지켜보시면 된다는 거죠. 그만큼 자신 있는 종목이라 말씀드릴 수 있는 부분이고요. 그러다 보니까 우리 구독자님들이 꾸준하게 저한테 인증서 보내주고 계시죠. 수익 났다고 이렇게 감사의 메시지를 저한테 주시는데 저도 감사합니다. 그래서 이번 기회에 나도 이번 사월달 좀 제대로 주인공이 되고 싶어 하신 분들이나 당장 좀 어떻게 또 시작해야 될지 모르겠다 하신 분들을 위해서 제가 또 여러분들 위해서 주주 카톡방과 텔레그램방 현재 자유롭게 운영하고 있거든요. 편하게 입장하셔서 상담 요청도 좀 하시고 궁금하신 거 다 물어보시면 됩니다. 자, 일단은 제가 이렇게 쭝교수 카톡방 운영하면서 실시간 자료라든지 또 여러가지 차트, 흐름, 또 레포트, 또 이렇게 뭔가 여러분들이 궁금한 내용들을 더 담아서 같이 저 정보 예, 공유하고 있다는 점 말씀드릴 수가 있고요. 자, 카톡방은 카톡방이지만 텔레그램만 또 잘하신 분들 위해서 제가 따로따로 개설을 했습니다. 아직 저희 텔레그램 계정을 추가하지 못하신 분들은요, 일단 텔레라고 문자 남겨주시게 되면 이 번호로요, 공일공 사구팔사 일칠일공 가능한데, 이미 유튜브 채널 구독자만 들어올 수 있는 제가 구독자 전용방이 있고요. 또 누구나 다 들어올 수 있는 더 전체 공개방 운영하고 있으니까요. 오늘의 추천 종목도 무료로 받아가시기를 좀 바라겠습니다. 네, 그리고 여러분 제가 한 가지 더 보너스가 있어요. 자, 쭝교수의 또 봄맞이 구독자 이벤트를 이제 사월 삼십일까지 진행하고 있는데, 참여하는 방법은 구독하신 다음에, 그쵸? 문자로 저한테 급등주라고 남겨주시게 되면 제가 그분들 무료 추천 종목도 보내드릴 거고, 단톡방 링크도 함께 보내드리면서 추첨을 통해서 총 열 분께 스타벅스 기프티콘도 아낌없이 선물로 드릴 겁니다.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고요. 그런데 여러분 결정적으로 또 문자를 보냈는데 막상 답장이 안 온다고 생각하시는 분들 많이 계셔서 저한테 문의 주시는 것 같아요. 자, 혹시 문자 폭주로 인해서 통신사 스팸 오류 날 수도 있습니다. 제시도 요령 알려드릴게요. 위 번호를 일단 보냈는지 바로 공일공 사구팔사 일칠일공 이 번호요. 확인한 이후에 다시 한번 보내실 때는 재시도라 보내주시면 돼요. 그렇죠? 그리고 나서 혹시 또 안 되면 주변에 주식하시는 분들 계시죠? 폰 빌려서 다른 번호를 활용하시면 한 번 더 발송이 가능합니다. 예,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이제 여러분 저랑 함께 주식 공부하시고 싶으신 분들은요, 고민하지 마시고 제가 여러분들 위해서 항상 부담 갖지 않도록 서로 정보 공유하면서 서로 도와드리고 있으니까요. 여러분 이번 기회를 통해서 여러분들 꾸준하게 이 성투 이어가셨으면 좋겠고요. 성투의 결과물로 올 한 해 대박 나실 좀 바라는 마음으로요. 끝으로 자, 이 번호입니다. 바로 공일공 사구팔사 자, 일칠일공 급등이라고 두 글자 보내주시게 되면 제가 방금 말씀드렸던 종합해서 급등 종목 바로 보내드릴 거고요. 특히 여러분 이건 다 백 퍼센트 무료입니다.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절대 부담 갖지 않으셔도 되고요. 여러분들 모두 앞으로도 꾸준하게 좋은 결과 얻으시기를 바라겠습니다.